68세 박미영 씨는 40년간 전업주부로 살았습니다. 남편과 자녀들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온 그녀는 3년 전 갑작스러운 남편의 사망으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남편이 떠난 후 미영 씨는 깊은 상실감에 빠졌습니다. 매일 울며 지내던 어느 날 그녀는 우연히 옷장을 정리하다 남편의 유품을 발견했습니다. 그중 결혼 초기에 함께 찍은 사진 한 장이 그녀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사진 속 젊고 활기찬 자신의 모습을 보며 미영 씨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40년 동안 자신의 꿈과 욕구를 모두 접어두고 살아왔다는 것을, 그리고 이제는 그 모든 것을 포기한 채 남은 인생을 보내야 한다는 사실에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이대로 살다가는 정말 후회할 거야. 그날 밤 미영 씨는 오랜만에 일기를 썼습니다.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앞으로의 삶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 자신이어야 해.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자. 이 깨달음을 바탕으로 미영 씨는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고 새로운 삶을 향한 첫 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첫째, 경제적 독립. 박미영 씨는 남편이 떠난 후 경제적 독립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동안 남편의 연금에 의존해 생활해왔지만 앞으로 살아갈 날을 생각하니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잠시 아이들이 나중에 보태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들기도 했지만 그녀는 곧 그런 생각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이들에게 기대서는 안 돼. 내 삶은 내가 책임져야 해. 이러한 결심을 바탕으로 미영 씨는 경제적 자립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재능과 관심사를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어느 날 미영 씨는 아들 준호와 대화를 나누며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준호야, 엄마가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러자 준호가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엄마, 요리 매일 하시니까 유튜브에 올려보시는 건 어때요? 얼굴이 나오지 않고 음식과 목소리만 나와도 되더라고요. 준호의 제안에 미영 씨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유튜브라. 그거 요즘 젊은 사람들만 하는 줄 알았는데 나도 할 수 있을까? 호기심과 설렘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미영 씨는 지역 평생학습관의 시니어를 위한 유튜브 크리에이터 강좌를 신청했습니다. 처음엔 스마트폰으로 영상 찍는 것부터 어색했지만 강사의 친절한 설명과 동년배 수강생들과의 연습으로 조금씩 익숙해져 갔습니다. 드디어 첫 영상을 올리는 날 미영 씨의 손은 떨렸지만 눈빛은 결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40년간 끓여온 된장찌개 비법을 공개합니다. 매일 점심 정성스레 요리를 하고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일이 새로운 일과가 되었습니다. 아직 구독자는 손에 꼽을 정도지만 미영 씨에겐 그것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요리를 하며 흥얼거리는 자신의 모습을 보며 미영 씨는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돈까지 받는다면 얼마나 좋을까? 비록 아직은 수익은 없지만 요리하는 즐거움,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성취감, 그리고 영상에 달리는 따뜻한 댓글 하나하나가 미영 씨의 하루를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미영 씨는 TV 뉴스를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노인들이 경제 지식 부족으로 인해 다양한 금융 사기에 노출되고 있다는 보도였습니다. 그 순간 미영 씨는 자신도 그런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이고, 이러다 나도 당할 수 있겠구나. 이 사건을 계기로 미영 씨는 경제 공부에 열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역 도서관에서 진행하는 실버 세대를 위한 금융교육 강좌를 신청했고 스마트폰으로 경제 유튜브도 듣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용어들이 너무 어려워서 머리가 아팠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들으니까 조금씩 이해가 되더라고요. 미영 씨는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노후 자금 관리에도 변화를 주었습니다. 예금, 주식, 채권 등에 골고루 투자하는 분산 투자 전략을 세웠고 인플레이션을 고려한 실질 수익률 관리에도 신경 썼습니다. 예전엔 그냥 은행 예금만 했는데 이제는 좀 더 똑똑하게 투자하고 있어요. 물가 상승률보다 높은 수익을 내는 게 목표예요. 미영 씨의 투자 일기장에는 이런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오늘도 1% 더 현명해지자. 경제를 알면 내 삶이 달라진다. 한편 아들 준호가 아직 독립하지 않고 집에 함께 살고 있었는데 박미영 씨는 그에게 독립심을 키워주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미영 씨는 준호와 마주 앉아 진지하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준호야, 이제 내가 스스로 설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할 때가 온 것 같아. 독립하지 않을 거면 월 30만 원씩 생활비를 내던가 아니면 빨리 독립하는 게 좋겠어. 준호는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어머니의 결단에 결국 수긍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 말씀대로 저도 이제 제 힘으로 살아가야겠어요. 그동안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 대화는 준호에게도 큰 전환점이 되었고 지출을 줄이고 독립을 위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미영 씨는 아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삶을 꾸려나갈 수 있도록 응원하면서도 그의 성장을 지켜보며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미영 씨는 이제 자신의 능력으로 경제적 독립을 이루며 그 과정에서 얻은 자신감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에게 경제적 독립은 단순한 생계 이상의 의미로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둘째, 건강이 최고. 박미영 씨는 남편이 떠난 후 자신의 건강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갑작스러운 사망은 그녀에게 큰 충격이었고 그동안 무심코 지나쳤던 자신의 건강 상태를 돌아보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랜 친구인 정숙 씨가 찾아와 진지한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미영아, 너도 이제 내 자신을 돌봐야 해. 우리 같이 수영 시작해보는 건 어때? 정숙 씨의 제안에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미영 씨는 친구의 권유를 받아들여 수영장을 찾게 되었습니다. 물속에서 몸을 움직이는 것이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차 익숙해지면서 그녀는 수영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수영을 시작하고 나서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무엇보다도 관절 통증이 많이 줄어들었죠. 수영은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전신 운동이 가능해 미영 씨에게 딱 맞는 운동이었습니다. 수영을 통해 미영 씨는 체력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안정도 찾게 되었습니다. 물속에서 느끼는 부력 덕분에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들었고 이는 그녀가 오랫동안 겪어온 관절염 증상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수영장에서 만난 친구와의 대화에서 그녀는 자신의 변화된 모습을 더욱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미영 씨, 요즘 얼굴이 밝아졌어요. 수영 덕분인가 봐요. 맞아요. 수영 덕분에 몸도 마음도 건강해진 것 같아요. 큰딸 수연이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엄마, 그렇게 매일 운동하시면 힘들지 않으세요? 미영 씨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지. 하지만 이제는 오히려 운동을 안 하면 몸이 찌뿌둥해. 너도 젊을 때부터 운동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 미영 씨는 이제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꾸준히 수영을 하며 그 과정에서 얻은 자신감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에게 수영은 단순한 운동 그 이상으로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건강한 생활 습관은 그녀에게 새로운 삶의 원동력이 되어주었고 미영 씨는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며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셋째, 인간관계에 너무 신경 쓰지 않기. 박미영 씨는 그동안 동네 모임과 친구들에게 많은 신경을 써왔습니다. 그녀는 항상 모든 모임에 참석하고 친구들의 고민을 들어주며 때로는 조언까지 해주곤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떠난 후 그녀는 힘들 때 진정으로 곁에 있어주는 친구는 몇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미영 씨는 인간관계의 본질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많은 에너지를 쏟았는데 정작 필요할 때 곁에 있는 사람은 몇 없더라고요. 이 깨달음은 그녀에게 인간관계를 재정비할 필요성을 느끼게 했습니다. 이제 미영 씨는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적당한 거리를 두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더 이상 모든 일에 관여하려 하지 않고 필요한 경우에만 도움을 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미영 씨는 동네 친목회에서 벗어나기로 했습니다. 매주 목요일마다 있던 모임에 참석하지 않자 친구들의 연락이 왔습니다. 미영아, 왜 안 나오니? 무슨 일 있어? 아니야, 그냥 내 시간을 좀 갖고 싶어서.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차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미뤄두었던 책도 읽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차를 마시는 여유도 생겼습니다. 어느 날 오랜 친구 정숙 씨가 찾아왔습니다. 미영아, 요즘 모임에 안 나와서 다들 걱정하더라. 무슨 일 있니? 미영 씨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괜찮아, 정숙아. 그동안 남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나를 위해 살고 싶어. 모임에 안 나간다고 해서 우리 우정이 끊어지는 건 아니잖아. 정숙 씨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네 말이 맞아. 우리도 가끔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지. 하지만 너무 오래 혼자 있지는 마. 언제든 내가 필요할 때 연락해. 미영 씨는 이제 소수의 진정한 친구들과만 깊이 있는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끔 산책을 함께하는 이웃 최 씨, 가끔 통화하는 오랜 친구. 이들과의 관계에서 미영 씨는 진정한 행복을 느낍니다. 인간관계에 얽매이지 않으니 오히려 더 소중한 사람들이 보이더라고요. 이제는 정말 나를 아끼는 사람들과만 시간을 보내요. 그게 진정한 행복이에요. 또한 미영 씨는 시니어를 위한 유튜브 크리에이터 강좌를 들으며 만난 동년배 수강생들과는 가족이나 주변 이야기가 아닌 유튜브 콘텐츠 제작에 대한 이야기만 나누게 되어 오히려 마음이 편했습니다. 강좌에서 만난 분들과는 유튜브 이야기만 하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서로의 영상 아이디어를 공유하면서도 개인적인 이야기는 하지 않으니 부담이 없어요. 미영 씨의 변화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딸 수연이 어느 날 물었습니다. 엄마, 요즘 훨씬 행복해 보여요. 비결이 뭐예요? 미영 씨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법을 배웠단다. 그리고 진정으로 중요한 사람들에게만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 거지. 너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구나. 이제 미영 씨는 인간관계에 얽매이지 않으면서도 더욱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삶은 이전보다 더욱 풍요로워졌습니다. 박미영 씨는 이제 자신의 삶을 스스로 꾸려나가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며 말합니다. 노후에 진정으로 의지할 건 결국 자기 자신이에요. 건강하게, 경제적으로 독립적으로, 그리고 인간관계에 너무 신경 쓰지 않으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제가 찾은 행복한 노후의 비결입니다. 미영 씨의 하루는 여전히 바쁩니다. 아침 수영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오후에는 유튜브 촬영을 하며 자신의 요리 실력을 공유합니다. 저녁에는 경제 관련 강의를 들으며 재테크 지식을 쌓습니다.
주말이면 아이들이 찾아오지만 이제는 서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각자의 삶을 존중합니다. 엄마, 요즘 정말 행복해 보여요. 제가 독립하길 잘한 것 같아요. 준호의 말에 미영 씨는 따뜻하게 미소 짓습니다. 그래, 우리 모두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 거야. 하지만 서로를 응원하는 마음만큼은 변함없단다. 미영 씨는 오늘도 맑은 하늘을 바라보며 미소 짓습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 경제적 독립, 그리고 적당한 거리의 인간관계라는 세 가지 보물을 간직한 채로 하루하루를 소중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가는 것은 두렵지 않아요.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만 있다면 우리는 언제나 빛날 수 있으니까요. 미영 씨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줍니다. 노후의 삶이 결코 외롭고 쓸쓸한 것만은 아니라는 것, 그리고 우리 모두가 자신만의 행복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어떤 모습인가요? 지금 이 순간부터 자신을 위한 준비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건강, 경제적 독립, 그리고 인간관계에서의 균형을 가꾸어 나간다면 우리 모두 미영 씨처럼 빛나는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